이거 고래밥 먹으면서 이런 물고기 봤어.
아, 걘 또 고래밥에서 나왔어? 그랬구나. 또 무슨 물고기 봤어?
예.
걘 어디서 봤죠?
뚜뚜뚜뚜뚜뚜뚜 뚜뚜뚜뚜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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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뚜뚜뚜뚜
입에서 왜 그런 음악 소리가 나오는 거야?
뚜뚜뚜뚜뚜 뚜뚜뚜뚜뚜.
<laughs> 어?
아! 어? 날개 물고기.
응.
양!
잡아먹어서 걔는?
아니, 내가 장난친 거야.
그럼. 응, 장난쳤어.
응.
그랬구나. 파란 물고기 어디서 봤다 그랬죠?
아쿠다드.
아쿠아리움에서 봤어?
응.
그랬어. 엄청 좋았겠네. 실리 파란색 좋아하잖아.
이거, 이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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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아쿠다모에서 봤어.
따라해보세요. 아, 쿠,
아, 쿠, 아, 리, 음.
아, 리, 움. 아쿠아리움.
아쿠라미 움에서 이거 물고기 봤어.
그거 원래 그거 어려운 건가? 한 번 더 해볼까? 아쿠아리움.
아쿠아리움.
맞았어. 아쿠아리움.
이런 열대 어들이 이, 이, 어, 오, 찾았다! 이빨 달린 애가 얘 먹는 거야.
진짜? 그것도 아쿠아리움에서 봤어?
응.
그랬구나. 물고기들이 원래 큰 애들이 작은 애도 먹고 그래. 그래서 맨날 멀린이 도망다니잖아.
자,
다른 애들이 못 먹게. 그치? 말미잘 속에 숨어가지고.
상어 이런 거.
맞아. 상어 이런 애들이 잡아먹을까봐 숨어있지? 멀린이 니모랑.
그, 그, 도, 돌이야.
맞아. 도리도 있고. 그랬구나. 우리 아기 이 물고기들 다 봤구나 벌써.
이, 이거 다 물고기인데 이거 아쿠아이,
리움?
아쿠아리움에서 모든 알록달록 물고기 봤어.
맞아. 아쿠아리움엔 수족관이 엄청 많이 있고 거기에 물고기들이 엄청 많이 들어있어.
와!
와우.
와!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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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내가 장난쳤어, 아빠한테.
음, 장난쳤어?
내가 아빠한테 장난쳤어.
음, 그랬구나. Scary fish. 무섭게 생겼지?
난, 나는 착한데.
Scary. 셰린 착해?
응?
셰린 착한 fish야?
시엔, 시엔, 시엘 나중에 보고, 보고 엄마 시엘 보고, 아기 보고 엄마 보고 아기 보고 아빠.
우리는 복어가 될 운명이야, 결국?
응.
그럼 뭐하러 이렇게 열심히 먹고 살아? 복어 될 건데. <laughs> 복어 돼서 바다 가서 살까?
응.
좋았어. 무슨 소리야, 또? 무슨 소리야? 응? 셰리 무슨 소리 한 거야?
<laughs> 나 장난쳤어.
장난쳤어? 아, 난 셰리 벌써 복어 된 줄 알았네.
얘가 복어야.
걔 복어야?
응.
<laughs>
복어는 <laughs> 소리가 나.
그래? 뿌덩이처럼?
응. Under the, under the, under the sea에 복어가
응. 아, 거기서 트럼펫 불었어?
응.
아빠 기억이 안 나네.
나중에 되어보자.
그래? 세바스찬이랑 같이 노래할 때 그렇게 나왔어? 복어가 뭐 불렀어?
응.
불렀네. 기억이 안 나. 뿌 했어?
응.
음, 그랬구나. 그럼 우리 셋도 나중에 뿌 불러 가야 되는 거야? 바닷속으로?
응.
그랬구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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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탈탈탈.
맛있어? 역시 치킨은 용가리지.
얘는 고마운데 누이만은
응?
재밌네. 재밌네.
재밌네. 어? 얘들은 쌍둥이 fish다, 셰라. Twin. Twin fin fin fish.
트림, 트림.
Twin.
어, 루이,
Three?
어, 예스.
Oh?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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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어, 거기 세 마리 fish가 있어?
아니, 삐, 삐, 삐.
어? 뭐야?
삐, 삐.
띠띠?
아니. 나나나나나나. Rainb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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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ainbow.
Rainbow fish야?
응.
근데 뒤집어졌지? 물고기가. 원래 근데 시에라 보통 물고기가 모기가 몸이 아프거나 이렇게 죽, 죽을 때 되면 이렇게 뒤집어지는데 물속에서.
사자 움직이면 이렇게 돼.
사람 움직이면 이렇게 돼? 맞아. Round and round.
저기 차득으로 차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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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차득으 차득으로 이 물고기 만들어볼까?
눈 달린 물고기?
응.
그래, 나중에 시엘이가 만들어줘.
응.
음.
아빠랑 같이 만들어야죠.
그래, 아빠랑 같이 나중에 만들어보자.
응. 그거 엄청 엄청 눈이 있어.
엄청 눈이 있어?
응. 우리 이것도 만들어보자.
걔도 만들 거야? 코끼리 fish네.
Elephant, elephant.
맞아, elephant지? 귀엽게 생겼네.
누, 아, 누구처럼 생겼어?
누가?
물고기가.
시엘이가 얘기해줘봐.
코끼리.
맞아, 코끼리같이 생긴 물고기지?